대결입니다. 여러분들 큰 박수와 함성 부탁드립니다. 자, 한 화면에 같이 남는 두 선수, 오늘 이 자리에서 저그 최강자를 가리게 되겠습니다. 전장 프로스트인데 지금 세트 스코어를 보면은 7대 1로, 그러니까 7승 1패로 87.5%의 높은 승률을 강민수 선수가 자랑하고 있네요.
네, 근데 저그전은 1승 0패로 한 경기밖에 없기 때문에 뭐 박령우 선수는 0승 1패이긴 하지만 거의 비슷하다고 볼 수 있습니다.
예, 자, 지금의 상황이죠. 이제 마지막 경기 준비를 마쳤습니다. 박령우 대 강민수, 강민수 대 박령우 선수의 마지막 전장 프로스트 출발합니다.
This world is mine. Make your peace. Boldly.
2회 연속 우승을 위해
국내 첫 우승을 위해 모든 것을 쏟아붓는다.
모든 것을 쏟아붓는다.
네, 마지막 전장 프로스트로 이동했습니다. 과연 디펜딩 챔피언 2회 연속 우승할 수 있을지. 한시에 위치한 빨간색 저그 박령우 선수입니다. 저그의 암흑 전성기가 도래하리라. 암으로 빛을 뒤엎을 수 있을지 지켜보겠습니다. 네, 여기서 승리를 염원하는 시즌2 최강의 저그가 될 수 있을까요? 7시 파란색 저그 강민수 선수입니다.
네, 강민수 선수가 승부수를 꺼내 들었는데 이게 웬 말입니까?
예,
대각이에요.
왜요?
대각.
자, 일단
네, 일단 가로 세로가 안 나오면서 강민 선수가 굉장히 안 좋은 상황인 건 맞지만 대각이기 때문에 대군주한테 안 들키어서 지금 상대 체제를 완전 모르게 된다면 박령우 선수가 일벌레를 좀 더 찍을 수가 있거든요.
예,
네. 좀 더 지켜봐야 됩니다. 그리고 지금 맹독충 둥지까지 올려준 것이 아니라서 적당히 피해만 주고 운영으로 넘어갈 수 있는 게 강민 선수입니다.
그렇습니다. 네, 자, 저글링 빨리 많이 모았죠.
모아뛰기.
한 번에 뛰죠. 지금 여기 하나의 강민수 선수가 힘을 다 모으고 있는 거예요.
네.
일벌레 찍었어요.
자, 일단 여기까지는 일반적인 수순이거든요.
와. 예.
투링까지 찍는 거.
네.
근데 안 보이면 촉수를 지을 리가 없기는 해요.
그쵸. 볼 수가 없는데 상대는 강민수인데.
네, 모아 뜁니다.
계속 모으죠. 강민수 선수 이 한 번이에요.
네, 그리고 지금 강민수 선수의 대군주 위치도 굉장히 좋은 게 일단 상대가 위에서 대군주가 안 내려오는 것을 확인을 했기 때문에 지금 이 일벌레로 바로 대각으로 띄워줄 수 있습니다.
예. 승부처.
네.
마지막 전장. 자, 과연 강민수 선수의 생각에 먹혀들 수 있을지. 뜹니다 이제.
자, 아예 모르고
두불신.
저글링과 만나나요?
바로 대각으로 가게 되면, 근데 아무리 지금 봐도 너무 빠르잖아요.
네.
바로 저글링이기 때문에. 자, 봤는데
아, 봤어요!
봤어요.
바람이고 봤어요!
봤어요.
근데 지금 애벌레 있나요?
뛰어요.
애벌레 있나요?
애벌레가 있나요?
뛰어요.
소화 지금 생성이 안 돼. 생성이.
뛰어가요. 뛰어가요.
앞마당 일벌레 다 뺐어요.
아, 늦어요, 늦어요.
일단 여왕으로 막아야 됩니다.
자! 막아줘 강민수.
입구 막아야 되는데.
포인트 걸어서 자, 본진 1번에 나와야지.
박령우.
본진 1번에
아, 수혈 없어요!
나와요.
수혈이 없는데!
자, 뚫어.
펌핑했어요.
아, 이거 뚫리나요?
자, 강민수.
자, 추가 저글링 나오게 되면 되는데
아,
아, 이거 뚫려요!
추가 저글링 여왕 여왕 여왕.
자, 자, 자,
여왕! 아, 일단 하나 죽었고!
자, 여왕 하나 또 바로 저글링.
자, 여기서 하면 안 돼요.
아, 저글링 계속 와요! 아,
자, 들어서,
자, 저글링이 나오긴 하는데요.
우승하기 직전이에요,
자,
아,
선수!
들어옵니다. 아, 들어옵니다, 여기서. 아, 파괴됐고요.
아, 저글링이 너무 부족해요.
느려요. 바로도 아직 안 됐고요.
강민수 잡나요? 리벤지 매치.
네, 지금 우승하기 일부 직전이에요.
자, 신노열 이후에 3년 8개월 만에 삼성일러시 첫 우승자 진출하나요?
자, 왔어요. 네. 자, 그리고 복수전 지난 상황이 아파.
네, 저글링 계속 뛰어오고 지금 맹독충도 하나밖에 없어요.
여기서 하죠. 자, 지금까지 싸우고 있습니다만, 자, 저글링 많이 피해를 줬습니다. 15개 일벌레가 잡혔습니다.
일본의 내기 차이. 근데 앞마당을 짓고 왔고 주도권을 완벽하게 쥐었기 때문에 박령우 선수가 굉장히 안 좋아졌습니다.
예. 자, 한숨 돌리죠, 강민수. 자, 박령우.
네, 근데 네, 강민 선수 침착해야 돼요.
자, 맹독충까지 잡히면 안 되고요.
네.
네, 전 경기에서도 유리한 거 내줬기 때문에 지금도 침착성을 잃으면 안 됩니다.
자, 침착하긴 하지만 지금 상황 자체가 너무나도 좋지 않습니다. 자, 여기서 맹독충까지 잡혔으면 또 들어옵니다. 자, 저걸 또 들어왔어요.
와, 근데 지금은 일벌레 하나하나 잡아도 아프죠?
아, 이제 맹독충 없어요.
박령우 아파요!
야, 야,
아, 지금 여왕 계속
박령우 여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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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왕!
야,
여왕!
여왕 잡혀요!
야,
아!
야, 강민수.
이제는 침착성을 유지할 필요가 없어요.
아, 끝났어요. 강민수 가져가나요?
즐기면 됩니다.
우승하나요?
말이 길어서 제재!
제재!
제자 강민수, 강민수 선수가 우승입니다.
강민수!
야, 마지막 세트! 이게 상금도 상금이지만 우승이냐 준우승이냐 그게 갈리는 그 시점에서 극단적인 승부수를 꺼내 들다뇨.
와,
강민수 정말 승부사적인 기세를 완벽하게 띄고 있는 선수가 스타리그 우승컵을 거머쥡니다.
네, 저런 식의 빌드를 한 번도 사용하지 않은 게 강민수 선수였는데 와, 7경기에서 사용을 함으로써 상대를 완벽하게 노렸습니다.
와, 강민수 선수가 결국에는 트로피를 들어올립니다. 저도 마지막 순간, 저도 진짜 몸이 순간 떨리면서 목이 쉬네요, 쉬어. 와, 강민수 선수에게 뜨거운 박수 부탁드립니다. 2016 시즌2 챔피언 강민수 선수입니다. 다시 한번 뜨거운 박수 부탁드립니다. 네, 강민수 선수 이쪽으로 모시겠습니다. 마지막 경기, 마지막에 승리를 하죠. 트로피 들고 오세요. 트로피. 네, 강민수 선수 트로피 받습니다. 같이 동행하겠습니다. 네. 자, 마지막에 저글링이 1번을 다 잡고 약간 상기된 얼굴, 그리고 마지막 여왕이 잡혔을 때 눈물을 흘렸습니다. 자, 큰 박수 부탁드립니다. 승리의 감격에 취한 우리 강민수 선수에게 큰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이겼어요. 우승자입니다. 이제는 웃으셔도 좋습니다. 네, 이 무대를 즐겨주시기 바랍니다. 긴 여정 끝에 강민수라는 이름 석자가 우승자로 대변했습니다. 다시 한번 박수 부탁드립니다. 네, 저도 진짜 감동이 많이 밀려오는데 그만큼 힘들었던 경기라고 생각합니다. 사실 그렇잖아요. 지난 시즌의 패배 아픔을 딛고 일어서서 이번에 우승하게 됐어요. 자, 지금의 소감 부탁드립니다.
일단 5년 동안 진짜 힘들어서 포기하고 싶었던 적도 많았고 진짜 게임 못 해먹겠네 하고 생각할 정도도 진짜 많았어요. 진짜 저번 시즌 프로리그 1승 14패 할 때도 그렇고 막 개인 리그 항상 8강 아니면 그 밑에서 항상 져서 항상 저는 안 되는 건가 하고 항상 생각했었는데 <laughs> 이렇게 그래도 마지막에 결실을 맺게 돼서 너무 기뻐요. 감사합니다.
여러분, 박령우 선수, 강민수 선수 응원할 거 없이 우승자인 강민수 선수에게 다 함께 응원 부탁드리겠습니다. 박수 부탁드립니다. 그러니까 사실은 해외 대회에서 6번의 우승을 했습니다. 하지만
네.
국내 프리미엄급 대회 지난 시즌에는 어느 정도 이제 되겠다 싶었는데 결승에 하지 못했어요.
아, 네.
이번에 올라오게 되면서 다나의 꿈을 오늘 이루게 됐습니다. 지금 이 순간 가장 생각나는 사람은 누굽니까?
일단 저기 앞에 계신 저희 아버지 어머니가 너무 생각났고, 그리고 항상 제 옆에서 힘내준 팬분들, 그리고 동료들, 그리고 코치 형들 진짜 다 너무 감사드리고 그분들이 있었기에 제가 지금 여기까지 올 수 있었던 것 같아요.
박수 부탁드립니다. 네, 끝까지 응원해 주시기 바랍니다. 자, 그리고 2013 GSL 시즌 1에서 신노열 선수 이후에 3년 만에 삼성 갤럭시 WCS 출범 이후 첫 우승자인데 삼성 갤럭시를 대표해서 한마디 부탁드립니다.
일단 지금까지 그때 이후로 저희 팀이 너무 못해가지고 팬분들한테 진짜 항상 죄송했거든요. 근데 오늘 이렇게 우승함으로써 그래도 지금까지 팬분들의 묵혔던 한을 제가 풀어드린 것 같아서 너무 좋아요.
네, 자 그리고 큰 무대에서 경기하는 만큼 긴장이 많이 됐을 것 같아요. 오늘 전체 경기에서 가장 힘들었던 순간은 언제였습니까?
7세트에서 아무래도 위치가 이게 대각선이어가지고 진짜 먹힐까 안 먹힐까 반신반의했어요. 근데 진짜 제가 진짜 집중력을 갖고 엄청나게 열심히 컨트롤했거든요. 그래서 진짜 운 좋게 어떻게 보면 뚫을 수 있었던 것 같아요.
매 경기가 힘들었지만 진짜 끝까지 집중을 잃지 않고 마지막에 역전, 동점으로 따라왔지만 다시 한번 우승을 찍게 됐습니다. 다시 한번 큰 박수 부탁드립니다, 여러분. 자, 마지막으로 강민 선수를 응원해주신 부모님에게 울지 말고요.
일단 아버지, 어머니, 저희 부모님이 제가 그래도 처음에 프로게이머 하겠다고 해도 저 그래도 딱 솔직히 처음에 반대를 하셨지만 그래도 그 이후에 좀 잘 밀어주셔가지고 제가 이렇게 잘 클 수 있었던 것 같아요. 그리고 또 부모님뿐만 아니라 또 여기 계신 영달이 형이랑 우범 형한테도 진짜 감사드리고, 그리고 병구 형이랑 동건이 형도 진짜 항상 몇 년, 2년 동안 지금 되게 고생하셨거든요. 그래서 너무 감사드려요.
네, 자, 울고 있는 우리 우승자 강민 선수에게 여러분 마지막으로 큰 박수 부탁드립니다. 자, 그럼 오늘의 챔피언 강민 선수의 우승 소감을 잘 들어봤습니다. 이어서 스타리그 2016 시즌2 우승자, 준우승자 시상이 있겠습니다. 먼저 오늘 이 무대 위에서 아쉽지만 끝까지 멋진 경기력을 선보인 준우승자를 위한 시상입니다. 잠시만 저쪽에 계셔주시고요. 네, 그리고 시상에는 스포티비 게임즈의 방송 제작 및 사업을 전담하는 라우드 커뮤니케이션즈 이재명 대표께서 수고해 주시겠습니다.
그리고 준우승자 우리 박령우 선수 앞쪽에 모시겠습니다. 사실 오늘 뜨거운 경기를 했었습니다. 여섯 번째까지 동점을 만들고 마지막에 패배하게 됐습니다. 자, 준우승 하게 되면서 명예를 또 얻게 됐습니다. 시상해 주시기 바랍니다. 자, 준우승자에게 큰 박수 부탁드립니다. 네, 피나는 혈투 끝에서 마지막에 승리를 거두지 못했지만 끝까지 열심히 노력했던 박령우 선수입니다. 네, 감사합니다. 자, 시상에는 라우드 커뮤니케이션즈 이재명 대표께서 수고해 주셨습니다. 여러분 박수 부탁드립니다. 아, 시간이 얼마 안 남은 만큼 마지막까지 좀 열띤 응원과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이번에는 우승자입니다. 스타리그 2016 시즌2, 이제 그토록 기다리던 우승 트로피와 마주할 시간입니다. 우승자 강민수 선수입니다. 시상에는 블리자드 코리아 김대섭 마케팅 이사님께서 수고해 주시겠습니다. 상금과 함께 트로피를 받을 수 있는 시간, 금액은 4천만 원입니다. 그간의 노력 끝에 지난 시즌의 그 아픔을 딛고 일어난 강민수 선수입니다. 우승자는 강민수 선수입니다. 많은 팬분들 앞에서, 사랑하는 팀원들 앞에서 우승 트로피를 높게 된 강민수 선수에게 다시 한번 박수 부탁드립니다. 네, 많이 울었죠. 그간에 진짜 승리라는 열매를 진짜 자신의 손에 움켜쥐기 위해서 끝까지 달려왔죠. 지난 시즌 박령우 선수에게 패배하고 나서 박령우라는 이름 석자를 항상 머릿속에 담고 다녔죠. 결국에는 잡아내면서 승리까지 하게 됐습니다. 자, 저희 양해설도 앞쪽에 보시도록 하겠습니다. 네, 축하의 말씀 한마디씩 해주시고요. 자, 이렇게 해서 스타리그 2016 시즌2 우승과 준우승의 시상을 모두 마치게 됐습니다. 오늘 경기 사실은 동족전이라서 좀 재미가 없을 것이다, 혹은 다소 이 팬분들이 좀 원하는 장면은 안 나올 수 있다, 뭐 이런 얘기는 좀 있었습니다만은 아니에요.
본인 생각 아니고요. <laughs> 네.
저도 생각이 좀 있긴 했습니다. 그런데 두 선수의 노력이 결과적으로는 자, 이런 화려한 무대를 만들게 됐어요.
네. 네, 같이 이제 준우승을 차지했지만 비록 박령우 선수가 저 정도의 경기력을 선보였기 때문에 이런 명경기가 나오지 않았나 싶기도 하고요. 강민수 선수의 여러 가지 좀 재미난 별명들을 보면서 좀 많이 웃었던 적도 많은데 정말 바위처럼 단단한 심장을 가졌기 때문에 그 상금도 물론 크지만 마지막 경기에서 저런 날카롭고 단단한 빌드를 쓸 수 있구나 그런 생각을 하면서 많은 감동을 받았습니다.
네. 예. 사실은 말이죠. 처음부터 박령우 선수가 한 발 앞서 나간 건 맞았어요. 여기에 강민수 선수가 또 따라갔습니다만 또 멀어졌었죠. 그러니까 이런 상황에 있어서 어떤 마음의 어떤 초심을 좀 잃을 수도 있는 순간이었는데 끝까지 그걸 잡아냈다는 거에 큰 의미가 있는 것 같습니다.
네, 그리고 전 아무래도 6경기에서 강민 선수가 좀 유리했던 경기를 졌잖아요.
예.
그래서 심적으로 많이 멘탈이 흔들릴 줄 알았는데 7세트에서 또 그런 과감한 빌드를 사용하니까 역시 우승자답습니다.
네. 그렇습니다. 자, 우승자답게 지금의 트로피를 들어 올리게 됐고요. 그리고 고인규 해설과 정유종 해설 우리가 또 호흡을 맞추면서 긴 여정을 또 함께 왔습니다.
네.
지금 개인적인 감회도 남다를 것 같아요.
뭐 되게 좀 어떻게 보면 부족하게도 느껴질 수 있는 그런 상황이었었는데 여러분이 결승전에도 자리를 내주시고 마지막 결승전을 보면서 함께 열광해 주시니까 좀 그저 그렇게 좀 부족했던 부분을 채워 나가는 느낌이고요.
네.
뭐 내년에도 스타리그와 함께 뭔가 보다 더 희망적인 그런 리그가 되었으면 참 좋겠다라는 생각을 하고요. 정말 감사드립니다.
네. 저도 매 순간이 마지막이라고 생각하면서 최선을 다한 것 같고 오늘이 마지막인 것처럼 항상 생각하고 살고 있습니다. 진짜 끝까지 사랑과 채찍을 함께 해주신 여러분들 감사하고 오늘 이 자리에 오시느라 너무 수고 많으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우리 정유종 해설을 사실 스타리그에서 또 빼놓을 수 없는 또 존재감으로 자리하고 있잖아요.
네.
노잼종, 정윤종, 우리의 사랑 정윤종 이런 것도 많이 봤으니까 정윤종 해설도 하고 싶은 말씀이 많을 것 같아요.
<laughs> 네. 네, 일단 이번에는 선수가 아닌 해설자로 이렇게 함께 하게 됐는데 양 선수가 이런 멋진 경기를 보여줘서 정말 즐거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자, 그리고 이제 곧 있으면 또 크로스 파이널까지 시작이 되게 됩니다.
네.
여기서 또 아까 변현우 선수가 또 얘기했었는데 변현우 선수 저 앞에 지금 웃고 있거든요.
네.
근데 변현우 선수가 이 정도의 힘을 보여줄지 몰랐어요. 사실 강민수 선수가 말이죠.
지난 시즌엔 스타리그 팀의 압승이었습니다.
네.
<laughs> 그래서 이번 크로스 파이널도 과연 어떤 경기가 펼쳐지게 될지 굉장히 많은 기대가 돼요, 벌써부터.
그렇습니다. 그 기대는 9월 25일 날 열리게 되니까 이때 여러분들 보시면서 재미난 경기까지 함께 즐겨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스타리그 시즌2 대망의 결승전은 마지막까지 가는 대접전 끝에 박령우 선수를 잡고 강민수 선수가 됐습니다. 마지막에 강민수 선수가 앞쪽에서 트로피 세리머니를 하는 것을 보면서 저희는 마무리 짓도록 하겠습니다. 긴 여정 끝에 함께해 주신 팬분들 사랑하고 감사합니다. 우승자는 강민수 선수입니다.
The deepest depths, the darkest nights can't separate, can't keep me from your sight. I get so lost, forget my way, but still you love and you don't forget my name. If you can hold the stars in place, you can hold my heart the same. Whenever I fall away, whenever I start to break, so here I